자, 팔백구십칠 번입니다. 정의역과 공역이 모두 실수 전체인 집합 에프엑스가 역함수가 존재할 때 다음의 값을 구하시오. 자, 역함수가 존재한다 그랬습니다. 실수 전체에 대해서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이 그래프가 어, 끊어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정의역이 실수 전체인데 만약에 이 그래프가 어, 끊어진다. 아, 이런 식으로 끊어졌다. 그러면 증가해서 증가인 건 맞지만 x값이 비게 되잖아요. 그러면 어, 요거 정의역이 실수 전체가 될 수 없으니까 끊어지면 안 됩니다. 따라서 일을 넣었을 때 함수값이 같아져야 돼요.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a와 일 넣었을 때 마이너스 이가 같아져야 되고, 자, 마이너스 일을 넘기면 a는 마이너스 일이 되죠. 일단 a 값은 그럼 확인을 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요거를 생각을 해볼게요. F 역함수식에 이를 넣었을 때 결과를 p라고 두면 에프피는 이가 되죠. 역함수의 성질에 따라서. 근데 예를 들어서 p가 요 범위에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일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얘가 이제 증가함수잖아요. P가 일보다 작거나 같다라면 일을 넣으면 이 에프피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다가 됩니다. 근데 얘가 이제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함수 값이 아니기 때문에 p는 요 범위에 있으면 안 되고 p는 일보다 큰 범위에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요 범위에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 식에 이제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p제곱 마이너스 이피 마이너스 일은 이제 이다. 이런 식으로 넘겨주시면 p제곱 마이너스 이피 마이너스 삼은 영, 일, 삼 마이너스 하시면 되고, 자, 여기서 마이너스 일이 나오고 또는 여기서 삼이 나오죠. 자, 근데 저희가 x값이 일보다 크다 그랬기 때문에 p가 어차피 x값입니다. 그죠? 그러면 이게 삼이 되겠죠. 최종적인 답이 삼이 되겠습니다.